그 지역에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2장 8절로 14절이고요. 크리스마스는 왜 즐거운가? 크리스마스는 왜 즐거운가? 그냥 우리나라에서만 즐거워하는 게 아니라 크리스마스는 전 세계적으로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는 날입니다. 어린 시절 우리 마을에 교회가 없을 때 사촌 언니를 따라 꽤 먼 곳에 있는 교회에 가서 무슨 말씀을 들었는지는 생각이 안 나고 그때 선물로 받은 손가락에 끼울 수 있는 손가락 과자 한 봉지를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도 성탄절에 교회에 갔던 기억이 좋았습니다. 맛있는 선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도 살아가면서 선물들을 받고 즐거워합니다. 원하는 학교에 진학할 때 기쁨도 있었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좋은 선생님을 만나는 모든 것이 선물입니다. 자라서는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한 교사의 생활도 감사이고 선물이었습니다. 그동안 만났던 제자들에게 복음도 전했는데 이제는 충성스러운 주의 종들이 되기도 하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사는 것을 생각해 보면 저에게는 선물입니다. 장성하여 가정을 이루게 하신 것도 감사입니다. 살아보니 전혀 체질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MBTI 성향도 하나도 맞지 않은 배우자를 만나게 하심도 선물이고 감사입니다. 마치 밤송이처럼 때로 찌르기도 하지만 지혜롭게 껍질을 까보면 탐스럽고 맛깔스러운 알밤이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첫 아들이 태어나고 가정의 첫 번째 선물을 받았습니다. 매일매일이 기쁨이었고 감사였습니다. 때로 잃어버리기도 했습니다. 그때 가슴을 졸였지만 진짜 선물이었음을 실감하기도 하였습니다.
늦둥이로 다소 늦게 우리에게 온 딸은 나의 친구이자 동행자, 동역자가 되어 기쁨이요 선물입니다. 교회를 개척하고 몇 안 되는 성도지만 보석 같은 성도들입니다. 이들도 귀한 선물입니다. 저는 10년 전에 남편을 병으로 보낼 뻔했습니다. 지금도 곁에서 주님의 동역자로서 함께함이 더 선물이고 감사입니다. 자녀들이 자라 첫 월급을 하나님께 바치고 용돈을 받는 것도 커다란 감격이요 기쁨이었습니다. 기쁨인데 왜 이렇게 눈물이 <laughs> 나는지 모르겠네요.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심도 감사입니다. 6.25 전쟁을 겪었지만 공산치하에 들어가지 않아 마음껏 신앙생활하게 하심도 선물입니다. 어렸을 적에는 가난하여 무공해 식품을 오랫동안 먹게 하셔서 건강한 것도 저에게는 선물입니다. 지금 대다수의 사람들이 건강식품으로 먹고 있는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감사입니다. 36년간의 일제항쟁기에 고난을 통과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독립투사들의 희생으로 나라의 주권을 다시 찾게 하심도 선물입니다. 8.15 광복절을 맞은 그분들은 얼마나 엄청난 감격이었을까요? 흙 다시 만져보자. 바닷물도 춤을 춘다. 기어이 보시려던 어른님 벗님 어찌하리. 이날이 40년 뜨거운 피 엉긴 자취니 길이 길이 지키세, 길이 길이 지키세. 꿈엔들 잊을 건가, 지난 날을 잊을 건가. 다 같이 복을 심어 잘 가꿔 길러 하늘 닿게 세계에 보람될 거룩한 빛 예서 나리니 함께 힘써 지키세, 함께 힘써 나가세. 이렇게 그들은 노래했습니다. 이제는 남북으로 분단되어 지하교회 성도들이 그루터기 신앙을 지키기 위해 수용소에 갇히기도 하고 순교의 제물이 되기도 하는 안타까운 소식을 듣습니다. 어제 받은 카톡에는요, 북한의 해산 지방에서 두만강 물에서 그 추운데 빨래를 하고 물을 길러 머리에 이고 가는 그들의 모습이 너무나 가슴에 아팠습니다.
강 건너는 중국인데 중국 사람들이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그들은 추울까요? 그 추운 얼음이 깔린 두만강 물에서 빨래를 하고 그 물을 길어서 전부 저희가 어린 시절에 했던 그 모습을 여전히 그들은 하고 있었습니다. 남북이 통일이 되어 다시 하나로 되고 마음껏 주님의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1953년 휴전선언 후 70년이 넘는 세월 뒤에 부어주신 통일의 은혜를 바라보며 생각하니 가슴이 멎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 선물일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하신 말씀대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실 그 선물을 기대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오면 평양의 만수대에서 할렐루야 찬양을 부르며 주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이번에 호주 여행은 직항으로 10시간에서 10시간 50분 동안을 비행기의 안전띠에 매달려야 했습니다. 자리도 4인석에 앉아 불편하였고 곁에서 잠들지 못하는 딸을 보면서 더 힘들었습니다. 비즈니스석이라면 모르지만 그쪽도 불편하기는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기류가 조금만 흔들려도 안전띠 착용하라는 방송이 나오고 마음껏 밤이라 하지 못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껏 움직일 수 없는 제한이 힘들게 하지만 여행이 주는 신선함과 새로운 세계에 대한 호기심들이 상쇄를 시키는 것 같습니다. 착륙이 끝나고 안전띠의 불이 X가 되었을 때 무사히 도착한 것에 대한 감사와 자유의 해방감이 들긴 합니다. 이 추운 겨울에 잘못을 저질러서 교도소에 가 있는 사람들은 자신의 형기가 마치고 출옥할 날을 손꼽아 기다릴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죄를 지어 마귀의 종이 되었고 또 죽이고 멸망시키는 마귀를 멸하기에 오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는 평생도록 이 땅에서 종노릇하다 마귀를 가두는 지옥으로까지 가서 영원히 지옥에서 살아야 하는 죄인들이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이 되셔서 400년간의 종살이에서 해방시키신 분이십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태어나신 사건을 성육신이라고 합니다. 말씀이 육신으로 된 성육신은 무궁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시간과 공간에 구원을 이루시기에 오신 사건입니다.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요. 구약 성경에 300개 이상 예수님의 초림을 예언하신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또 누가는 성탄절 소식을 다음과 같이 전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말하기를 두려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며 말하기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최초의 성탄 캐롤이 된 천군 천사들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알리는 찬송을 보니 하늘, 땅, 인간에게 주시는 메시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평화, 사람들에게는 선한 뜻인 것입니다. 첫째, 먼저 성육신의 사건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의 말씀 같이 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인 것입니다. 둘째는 땅에는 평화의 소식입니다. 이 땅은 어둠과 혼돈과 죄악으로 가득 차 참된 평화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화평을, 평화를 주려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맨 처음 불렀던 109장 찬송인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은 해마다 크리스마스를 전후하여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불리는 캐롤 중 하나입니다.
2차 대전 중 성탄절 이브에 이 캐롤을 독일군과 프랑스군이 함께 불러 그날과 성탄절에 전쟁이 없는 날로 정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이 찬송을 부르면 하늘의 평화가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평화로운 성탄절, 이 땅의 평화를 선물로 주신 것을 회상하게 합니다. 여러분, 성탄의 메시지는 평화입니다. 전쟁이 없다는 것입니다. 화해가 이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해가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오심으로 주어진 평화는 남을 위해 자신이 죽음으로 주어진 평화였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화해에 의해 주어진 평화입니다. 이는 영원한 평화입니다. 진정한 이 평화는 안식을, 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원수된 것, 곧 의문에 속한 계명의 율법을 자기 육체로 폐하셨으니. 에베소서 2장 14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진 평화는 하나님이 스스로 좋게 생각하시고 기뻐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평화입니다. 힘을 가지신 하나님께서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게 하신 평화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사는 영원한 삶, 영생이지요. 그래서 믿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의 탄생이 정말 행복한 성탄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으로 인해 땅에서는 평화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정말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복음입니다. 셋째, 사람들에게는 좋은 뜻, goodwill입니다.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번역된 말씀은 킹 제임스 성경에서는 사람들 안에는 선하신 뜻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성탄의 메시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실현되는 것입니다. 창세 때 하나님께서 창조를 하시고 보시기에 좋으셨다는 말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범죄한 인간에게 여자의 후손을 보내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은 가장 큰 선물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어제 살펴보았지만 다시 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큰 선물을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은 성탄과 관계된 성경 말씀을 몇 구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보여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 아멘으로 화답하십시다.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 되십니다. 누가복음 2장 11절로 14절 다시 한번 봅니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 성경의 주제 말씀이라 할 수 있는 요한복음 3장 16절로 17절에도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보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로 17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모든 세상 사람들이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십니다. 그 구원을 이루시기에 예수님은요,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되심과 영원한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 부활의 첫 열매로 살아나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제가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여러분 안에는 생명이 있음을, 영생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꾹 붙잡고 흔들림이 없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죽었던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요한일서 5장 12절로 13절도 함께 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영생이 있어요. 흔들리지 마세요. 실망하지 마세요. 영생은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잖아요. 영생은 영생인데 천국의 영생이라는 것이죠. 계시록 마지막 보겠습니다. 22장 20절로 21절의 말씀이에요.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러면서 성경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주님 다시 그래서 약속하신 말씀대로 오실 때 우리는 두 손 높이 들고 주님을 찬송하며 춤추며 예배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에 대해서는 잃어버린 양을 구원하러 오셨으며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고 섬기려 오셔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 대속물로 주려고 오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며 예물을 드렸고 목자들도 축하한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성탄절의 주인공은 예수님이라는 것, 누가 아니고 산타클로스가 아니고 예수님이라는 것. 우리 인생에게 주신 그래서 최고의 선물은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선물을 받은 우리는 즐겁고 기뻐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이웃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계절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성탄절에서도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요, 사람들에게는 좋은 뜻의 메시지로 영광, 평화, 선의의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은 최고의 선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받았고 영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성탄절은 즐거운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얼마나 좋으신 분이시기에 가장 아끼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죽어주시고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아기 예수로 이 땅에 보내신 성탄절 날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그 사랑을 알기를 원합니다. 오신 예수님 33년 동안 이 땅에서 가난하고 소외되고 비참한 이들을 위하여 가르치시고 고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시다가 십자가에서 참혹한 찢기시고 창에 찔리시고 못에 박히신 참혹한 죽음을 통하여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며 우리에게 영원한 영생을, 천국 영생을 주셨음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서 받는 선물들로 인하여 감사하고 기뻐하기도 하지만 가장 최고의 선물은, 내 인생의 가장 값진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 소중한 선물을, 영생을 내 가슴에 묻고 귀하게 여기는 저희가 되게 하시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친히 걸어가는 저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귀한 성도들 가정에도 성탄의 기쁨이 넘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